면담 요청하러 왔습니다. 이 미대사관에 요청, 면담 요청하러 왔습니다. 구호 외치겠습니다. 미국의 내정간섭 규탄한다!
규탄한다! 규탄한다! 규탄한다!
내란대! 내란대! 한덕수 지지해 미국을 규탄한다!
규탄한다! 규탄한다! 규탄한다!
나오세요.
라이브 폰 받지 마세요!
내정간섭!
중단하라! 중단하라! 중단하라!
내정간섭!
규탄하라!
내정간섭!
중단하라!
이 미국이 계속해서 우리나라에 말도 안 되는 내정 간섭을 저지르고 있습니다. 이거를 우리가 가만히 두고 볼 수 있습니까?
없습니다!
윤석열이 쿠데타를 저질렀습니다. 명백히 내란입니다.
맞습니다!
명백히 내란을 저질렀고 탄핵이 됐습니다. 거기에 탄핵되고 권한대행 누가 됐습니까?
한덕수!
한덕수가 됐습니다. 근데 한덕수를 누가 계속해서 비호하고 지지했습니까?
미국입니다!
네, 미국이 계속해서 이 한덕수를 지지하고 있습니다. 최상목을 지지하고 있습니다. 이걸 가만히 두고 볼 수 있겠습니까?
없습니다!
이 땅은 우리 땅입니다. 그 누구도 우리 땅에 이래라 저래라 할 권한이 없습니다. 근데 그것을 미국이 저지르고 있습니다. 이거를 두고 볼 수 있겠습니까?
없습니다!
이 땅은 우리 땅입니다. 감히 누가 막아 지지한다 어쩐다 건방진 소리 하지 마십시오. 계속 구호외치겠습니다. 내란대 한덕수 지지하 미국은 사죄하라!
사죄하라! 사죄하라! 사죄하라!
내정간섭
중단하라!
내정간섭!
중단한다!
내정간섭!
규탄한다!
네, 저희는 지금 이 자리에서 계속해서 미국의 이 관리자가 나올 때까지 구호 계속 외치도록 하겠습니다.
한덕수가 어떤 자입니까? 국민들은 윤석열 탄핵 파면을 바랬습니다. 맞습니다. 탄핵 파면을 반대한 자가 바로 이 한덕수 아닙니까? 맞습니다. 손을 하겠다고 한동훈과 손을 잡은 자가 바로 이 한덕수입니다. 맞습니다. 한덕수를 지지한다니 이건 바로 대한민국의 민심을 대학생대 이곳 미대사관에 면담 요청 하러 온 것입니다. 미대사관에 있는 책임자들 지금 당장 나오십시오. 한덕수를 지지한 미국은 사죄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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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국민의 명령이다. 한덕수를 지지한 미국은 사죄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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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간섭! 규탄한다! 정간섭! 규탄한다! 정간섭! 규탄한다! 규탄한다!
규탄한다! 규탄한다! 규탄한다! 규탄한다!
네, 계속해서 미국이 이 나라의 대통령까지도 좌지우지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윤석열 탄핵됐으니 이제 우리 국민이 바라는 세상을 위해서, 국민을 위해서 일할 수 있는 그 대통령을 만들어야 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맞습니다!
네, 국힘당에 인재 없습니다. 윤석열 사태를 보십시오. 우리 국민들 피눈물 흘리면서 그렇게 살았습니다. 그런데 감히 미국이 계속 이래라 저래라 괜히 지지한다 어쩐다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가만히 두고 볼 수 있겠습니까?
없습니다!
야당 대표를 향해서 계속 말도 안 되는 헛짓거리를 퍼뜨리고 있습니다. 뉴스를 퍼뜨리면서 이 내정, 내정 간섭을 저지르고 야당 대표를 향해서 계속되는 칼날을 이 미국이 저지르고 있습니다. 자기 나라 국민들이나 생각하십시오. 미국이 어떤 상황입니까?
맞습니다!
지금 마약으로 인해서 온 국민이 지금 힘들어하고 있습니다. 미, 미국의 경제까지도 망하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이 미국이 이 한반도를 계속해서 침략하려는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자신들의 이 패권이 계속해서 무너지고 있기 때문 아니겠습니까?
맞습니다!
우리는 식민지가 아닙니다. 우리는 식민지가 아닙니다. 계속 이 나라를 지키기 위해서 싸운 독립운동가들, 그리고 지금까지 촛불해주는 우리 국민들을 보십시오. 매일같이 피눈물을 흘리면서도 자주를 지키기 위해서 미국에 계속 목소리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더는 피할 수 없습니다.
맞습니다!
구호 외치겠습니다. 내란대 한덕수 지지하 미국은
사죄하라!
내정간섭 사죄하라 외치겠습니다. 내정간섭!
사죄하라!
내정간섭!
사죄하라!
내정간섭!
규탄한다!
내정간섭!
규탄한다! 네! 미국의 내정간섭이 지긋지긋합니다. 박정희의 쿠데타, 전두환의 쿠데타, 이제는 윤석열의 쿠데타까지 미국이 지지하고 암묵적으로 동의하였습니다. 이 미국의 내정간섭 정말 지긋지긋합니다. 이 나라는 우리의 땅 아닙니까?
맞습니다.
맞습니다! 미국이 지금 우리나라의 전시작전 통제권을 가지고 있습니다. 군대가 움직였습니다. 미국의 동의가 있었고 암묵적인 허락하에 군대가 움직인 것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맞습니다! 내란 공범 미국은 이제 한덕수 그리고 최상목을 대놓고 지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계속해서 우리나라에 대한 내정 간섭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주인은 국민입니다. 우리 국민이 알아서 잘 살겠다고 신경 끄라고 윤석열 탄핵시키겠다고 하는데 지들이 뭐라고 자꾸 간섭하고 있습니까?
맞습니다.
구호해주겠습니다. 내정간섭!
규탄한다!
내정 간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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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규탄한다!
네, 작년 십이월 삼일 윤석열은 기어코 국민들에게 총칼을 들이밀었습니다. 내란을 일으켰습니다. 쿠데타를 일으켰습니다. 윤석열의 내란을 함께 공모한 사람 누구입니까?
한덕수!
그런 한덕수가 권한 대행으로 자리를 차지했을 때 미국이 뭐라고 했습니까? 한덕수를 지지한다고 했습니다. 내란 동조범을 지지한다는 게 말이 됩니까? 세상 어느 나라가 이 한 나라의 쿠데타를 지지한다고 말한단 말입니까?
맞습니다.
그뿐만 아닙니다. 한덕수를 탄핵시키고 최상목이 앉았을 때 최상목을 완전히 신뢰한다고까지 말했던 미국입니다.
건방집니다!
미국은 사십오 년 해방 이후 일제, 일장기가 내려간 자리에 성조기를 꽂고 들어와 점령군으로 들어온 이후로 팔십 년간 계속해서 이 땅에 친미 정권, 독재 정권을 심어놓고 대한민국의 민주주의를 말살했습니다. 민주화를 외치는 국민들의 목소리를 총칼로 짓밟았던 게 바로 미국 아니겠습니까?
맞습니다.
미국을 위해서 죽어간 우리 국민들의 절규 소리가 아직도 귀에서 난 것 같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그런 미국이 이천이십오 년 현재까지도 이 땅에 내정에 간섭을 하고 있다는 게 말이 되겠습니까?
안 됩니다.
지금 거리에서 촛불 들고 있는 우리 국민들은 윤석열을 몰아내고 자주로운 국가를 세우자고, 자주 독립 이뤄내자고 밤마다 한겨울에도 매서운 추위에도 불구하고 길바닥에서 그렇게 시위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 땅의 자주를 되찾기 위해, 주권을 되찾기 위해 그렇게 밤낮 없이 추위에도 아랑곳하지 않고 촛불을 들고 있습니다. 미국은 그런 국민들의 절규마저도 짓밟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맞습니다.
그런 미국의 내정 간섭 하루 빨리, 아, 하루 빨리 중단하고 미국을 몰아내야 하지 않겠습니까?
맞습니다.
외치겠습니다. 내란, 내란대행 한덕수 지지한 미국은 사죄하라!
사죄하라! 사죄하라! 사죄하라!
계속 외치겠습니다. 내정 간섭!
규탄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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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정
규탄한다!
이 미국이 계속해서 개입을 하면서 우리나라에 전쟁을 일으키려 했습니다. 무인기를 보내고 오매풍선을 보내는데 누가 가장 앞장에 서 있습니까? 이 탈북단체를 앞세워서 미국이 계속해서 시키고 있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국지전을 일으키려고 했던 건 윤석열뿐만 아닙니다. 이, 유, 미국이 계속해서 윤석열을 부추겼고 우리 통일을 방해하고 계속해서 치, 이 반북단체에 돈을 보내면서 우리 국민들을 계속 휘말리게 했습니다. 접경지에 갔습니다. 접경지 주민들이 계속 오는 이 오물풍선과 이 총탄 소리에 밤낮이 없다고 합니다.
선생님, 여기 미신고 집회예요.
언제까지 지켜봐야 합니까?
미신고 집회입니다, 여기.
우리가, 우리가 계속 목소리 내야 하지 않겠습니까?
선생님, 여기 미신고 집회입니다.
맞습니다!
이 미국의 책임자를 계속 불러서 얘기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기서 계속 이러시면 이격 조치하실 수 있으세요.
맞습니다!
외치겠습니다. 최대, 최대 탈북단체 지지하는 미국을 규탄한다!
규탄한다! 규탄한다! 규탄한다!
전쟁 일으키려 미국을 규탄한다!
규탄한다! 규탄한다! 규탄한다!
내정간섭!
규탄한다!
내정간섭!
규탄한다!
내정간섭!
규탄한다!
내정간섭!
규탄한다!
미국이 뭔데 우리나라에 내정 간섭을 합니까? 우리나라 엄연히 주권 있는 국가입니다.
맞습니다!
해방 이후 미국이 이렇게 저렇게 아무렇게나 했다고 해도 우리나라 주권 있는 국가입니다. 국민들이 한덕수 아니라고 하고 윤석열 아니라고 하는데 미국이 뭔데 끼어들어서 왈가왈부합니까?
맞습니다!
민주당 이재명 대표가 친북, 친러, 친, 친중이다 이딴 말 당신들이 뭔데 판단합니까? 우리나라는 우리나라는 국민이 결정합니다. 국민이 판단합니다.
맞습니다!
미국이 이렇게 저렇게 말해도 우리나라는 국민은 국민이 결정할 거고 주권은 우리나라 국민에게 있습니다.
맞습니다!
미국은 당장 내정 간섭 중단하십시오. 구호치겠습니다. 내정 간섭!
규탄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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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국의 이런 행위 엄연히 우리나라를 무시하고 우리나라 국민들의 의견을 짓밟는 행위입니다. 국민들이 어떻게 싸우고 있습니까? 추운데 한강진에서.
안국역에서 싸우고 계십니다.
맞습니다.
그런 국민들이 이런 미국 아래에서 살게 할 수 없습니다.
맞습니다.
더 이상 살고 싶지 않습니다. 아! 미국 구호해주겠습니다.
잡지 마세요. 규탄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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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지 마세요. 규탄한다. 규탄한다. 규탄한다.
여성 왜 우리 손을 내? 손 대세요. 규탄한다. 규탄한다. 남경이 여자 끌어냅니다. 남경이 손대지 마시라고요.
그래, 라이브 라이브 꺼줄라 그래.
규탄한다.
내정간사!
규탄한다.
내정간사!
규탄한다.
내정간사!
규탄.